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무료 유입을 늘리기 위한 마케팅 교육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바로 아이보스 교육의 영원 마케팅 패키지인데요. 블로그, 인스타그램 할 줄은 아는데 도대체 어떻게 전략적으로 할지 막막하셨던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어요. 사실 저도 마케팅 회사를 다녔고 지금 마케팅 프리랜서로 업무를 하고 있지만 어떻게 전략적으로 할 수 있을지 많이 고민해보고 노력을 해봐도 어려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이보스 교육에서 영원 마케팅 패키지로 인스타그램 마케팅 초급, 그리고 인스타그램 마케팅 실전, 블로그 마케팅, 실무진이 알려주는 성장 전략, 그리고 피씨부터 모바일까지 검색 엔진 최적화 전략, 이렇게 마케팅에 대한 경험 기반을 노하우로 실무자들에게 핵심만 쏙쏙 알려주는 수강이 있어서 들려보려고 수강 신청을 했습니다. 먼저 인스타그램 마케팅 초급부터 들어보려고 해요. 인스타그램을 운영하고는 있지만 워낙 검색하는 트렌드도 바뀌고 해서 초급부터 혹시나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는가 하고 수강을 시작했습니다. 오른쪽 목차를 보시면 정말 상세하게 분류가 되어 있어서 좋았고 강의 자료로 따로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강의를 맡게 된 조양빈이라고 합니다. 이제 저는 이제 에스엔에스 마케팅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고요. 여기 아이보스, 그다음 스키샵, 모비 아카데미, 커넥트, 데이터 마케팅 코리아에서 인스타그램과 네이버 마케팅 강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위드이너스라는 광고 대행사의 팀장으로도 있어서 현업 광고 대행 업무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광고 대행사 직원이기도 하고요. 여기가 포토존이라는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 소상공인 대표이기도 합니다. 오늘
지금도 현업에서 업무하시는 분이 알려주시는 강의를 들으니까 훨씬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알고 있던 기초적인 부분들도 한 번씩 더 상세히 체크하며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예를 들면 해시태그를 사용할 때 사용 해시태그와 검색 해시태그로 나뉘는데 제가 원하는 해시태그보다는 사람들이 검색을 많이 할 만한 해시태그를 선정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예시로 설명해 주셔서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강의를 예전에 들으려면 학원을 가거나 했었는데 퇴근 후에도 온라인으로 잠깐씩 수강 가능하니까 체력적으로나 시간적으로 부담이 없어서 참 좋았습니다. 강의가 짧은 것들도 많아서 부담 없이 자기 전에 한 삼십 분 정도 투자해서 들을 수 있었어요. 다음 날은 일하는 중간에 한 시간 텀이 생겨서 카페로 왔습니다. 잠깐 짬내서 블로그 마케팅 수업을 들어보려고 해요.
네, 안녕하세요. 블로그 마케팅 강사 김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블로그 마케팅 최적화 매뉴얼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질문은 우리 어, 온라인이기 때문에 제가 바로 받을 수는 없지만 어, 나중에 나오는 제 이메일로 어, 궁금하신 점, 이해가 안 되시는 점을 간단하게 어, 보내주시면 제가 어, 친절하고 상세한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이어도 이메일로 강사님께 궁금한 점을 물어보면 회신해준다고 하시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텀이 생길 때 틈틈이 들을 수 있어서 정말 효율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었고, 블로그 마케팅을 들으면서 네이버 블로그가 꽤나 알고리즘이 상세하게 관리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원래도 마케팅하면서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정리되지 않은 지식들을 한 번에 정리해주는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서 등급을 매기듯이 블로그도 그렇게 등급을 매기는 것처럼 고품질 블로그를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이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글을 쓰고 어떻게 활동을 해야 더 좋은 블로그로 평가받을 수 있는지를 자세하게 예시를 보여주시면서 설명해 주셔서 이해가 잘 되었어요. 다음은 검색 엔진 최적화 전략 수업을 들었습니다.
예, 오늘 어, 에스이오, 마케터를 위한 에스이오를 진행하게 될 조영곤입니다. 그러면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나 구글 검색을 하면 가장 먼저 노출되는 기준이 무엇인지 정말 궁금하셨죠? 이 강의는 그런 기준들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할 수 있는지를 알게 해주는 강의였어요. 사실 마케팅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을 모르는 상태에서 실무를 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그러면 기본부터 알기에 시간도 걸리고 어려운데 그런 정보들을 한 번에 설명해 주시니까 속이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지금 영원 마케팅 패키지 외에도 실무 치트키 패키지, 초보 탈출 패키지, 매출 심폐소생 패키지, 광고 잘할 패키지도 할인 중이니까요. 꼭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프리랜서나 마케팅 업무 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은 강의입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